꼼보 총각.
옛날 어떤 왕족이 비안정이라는 벼슬을 살았는데 변변치 못한 아들이 하나 있었다. 그의 이름은 복례였고 몸이 작고 키도 작았으며 얼굴에 꼼보 자국이 파다하니 나이가 들어서 장가를 들고자 해도 번번이 퇴짜를 맞았다. 임금의 일가인데 아무려면 장가를 못 갈까 의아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으나 평생을 같이 살아야 하는 여잣집에서는 이 모자란 복례를 가장으로 모시겠다는 엄두를 내지 못했다. 그러니 사방으로 구혼을 하여도 안 되었다. 복례의 가족은 낙심천만이었고 신랑감인 본인도 애가 탔다.
이번에 말한 그 박씨댁 처자가 참 좋았는데 나를 거부하다니 어찌하면 그리 장가를 듣고.
간절히 구하면 길이 열린다고 복례가 궁리를 하던 끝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그것은 바로 동네방네 소문을 내는 것이었다. 동네 벽에다가 복례가 박씨댁으로 정혼을 하였으니 며칠 날 장가가는 구경을 오시오 라고 써붙였다. 박씨댁은 이런 헛소문에 놀라고 있는 찰나 복례가 그날 신랑 복색으로 차려입고 퇴짜를 무릅쓰고 들이닥친 것이었다.
아니, 나는 딸을 준다고 한 적이 없는데 이 못난이 복례가 장가를 와.
이런 불만도 거절도 할 겨를이 없이 복례가 어서 식을 올리라고 불같이 성화했고 사람들이 구름같이 몰려들어와 어서 식을 올리고 국수나 한 그릇씩 먹으려고 야단이었다. 이 집에서 거절을 하면 사람들은 복례를 사위로 맞이한다고 하고서 이제 식을 안 올리면 되겠느냐고 할 것이니 엉겁결에 엉터리 혼인식을 치렀던 것이다. 식이 끝난 뒤에는 복례가 사람들에게 축하쇼를 준비했다며 널브러지게 한바탕 춤을 추어댔다. 사람들은 비틀대며 춤을 추는 복례를 보며 배꼽을 잡고 웃어대었다. 축하쇼까지 보인 마당에 혼인이 무효라고 말할 기회는 이미 물 건너갔다고 박씨 일가는 낙담하였다. 별안간 신부가 된 박씨 처녀는 기가 막혀 울고만 있었고 그와 반대로 복례는 웃고 있었다.
만백성이 증인인데 이제 이 처녀는 다른데 시집가긴 걸렀지. 히히히.
사람들이 모두 나가자 복례는 방에 뛰어들어가 옷을 벗고 앉았다.
음, 곧 첫날 밤이 오겠구나. 하하. 나는 옷을 훌훌 벗고 신부를 기다리겠노라. 이렇게 벗고 있는데 차마 대문 밖으로 쫓아내지는 못할 것이다.
이런 지경에 다다르니 박씨 집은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서 대책을 강구하고 또 강구하였다.
허참, 저런 알몸이 된 복례에게 우리 딸을 시집보내? 안 될 말이지. 이제 식까지 올렸으니 안 보낼 수도 없고 이를 어찌하나.
안 나가면 훌쩍 들어서 내던져 버립시다. 왕족이니 종실이니 해도 뭐 신랑감이 돼야지요.
떠밀어내더라도 옷을 입혀서 떠밀어내야지. 저리 옷을 막무가내로 벗고만 있으니 어찌할 거나. 저 옷만 입는다면 그냥 들어서 던져버려도 될 텐데.
부부가 이리저리 궁리를 하다가 대감이 한 사람이 떠올라 무릎을 탁 쳤다.
오라, 그 일가놈을 데려오면 되겠구나. 꾀도 많고 배짱도 있는 한량 말이야. 그동안 우리가 건달기가 있다고 괄사는 했지만.
집안에 문제아 같던 동생이 있었는데 지금 해결사가 될 거라 판단하고 급히 오라는 기별을 하자 이 한량이 이내 달려와서 의견을 내놓았다.
우리 문중의 사건이니 해결은 하고 봅시다.
어떻게 말이냐.
저 복례는 지금 저렇게 벗고 있지만 속으로는 주눅이 들고 저도 어거지인 줄 알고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달콤한 말로 혼을 빼내고 달래야 합니다. 제가 들어가서 보셔보겠습니다.
이리하여 꽤 많은 한량 일가가 쓱 신방에 들어갔다. 그가 보기에도 못 봐줄 만큼 추남이었다.
아이고, 신랑이 적적하시겠소. 아니 춥겠소이다. 저는 이 박간의 집에서 말썽꾸러기 옷이다. 속 좀 썩이는 편이지요. 하하하.
한량 일가는 복례에게 술을 권하며 친근하게 말을 건넸다.
제가 사람을 볼 줄 아는데 신랑을 보니까 몸매도 좋고 사내답습니다. 사내는 이렇게 생겨야 박력과 용기도 있고 여자를 휘어잡을 수가 있지요.
복례는 불안하던 차인데 신부집에서 이리 나를 좋게 보고 있는 줄 몰랐다며 기뻐했다.
과연 우리 박씨 집에 복이 많아 이렇게 좋은 신랑을 맞이했는데 한 가지 중요한 일이 남아있구려.
아, 무슨 일인가요?
이 댁에는 혼례 때 조상신께 제사를 지내야지 조상신이 잘 돌보아 주신다는 풍습이 있지요. 혼례 때 제사를 올리지 않으면 큰 재앙이 생긴답니다.
아, 그러면 안 되지요. 당연히 제사를 지내야지요.
아니, 그런데 그 알몸으로요.
하하, 당연히 옷을 잘 갖춰 입어야지요. 조상님이 보시는데 예의를 잘 지켜야겠지요.
그리하여 복례가 옷을 입고 나오자마자 어디서 장정들이 몰려와 복례를 들어 대문 밖으로 사정없이 던져버렸다.
아, 속았구나.
꼼보 총각, 잘 가시오. 혼사는 없었던 것으로 합시다.
복례는 하는 수 없이 집으로 돌아왔다. 대문을 열라고 소리칠 형편도 아니어서 창문 밑에 쪼그리고 앉아서 훌쩍이는데 때마침 이 집 여종이 등잔불 아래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다.
못난 이 복례 씨도 장가가는 날이 다 있구먼.
복례는 한숨을 쉬며 앉았다가 혼례식 때 자신이 춘 춤을 떠올리며 웃음 지었다.
공덕을 쌓은 여종.
옛날 어느 마을이 있었는데 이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댁이 있었다. 이 집은 머슴도 남녀 불문하고 층층이 있었는데 하루는 어느 절에서 한 스님이 시주를 왔다.
나무아미타불. 동량을 왔습니다.
부잣집 문전에서 목탁을 두드리면서 시주를 청하니까 주인이 힐끔 보더니 줄듯이 광에 들어갔다. 스님은 이렇게 지레 기대를 하고 있었으나 사실 주인은 자기가 찾는 물건 때문에 곳간에 간 것이었지 스님에게 쌀을 퍼주러 간 것이 아니었다. 스님은 그냥 서서 염불만 하고 있었다. 이렇게 있다가 보면 언젠가 이 큰 부잣집 영감이 잘해주려니 기대했는데 실망이었다. 부잣집 영감은 중을 세워만 두고 그렇게 서 있기만 하는 시간이 많이 흘렀다. 그래서 그 집 여종이 보기가 딱하여서 주인 영감에게 말했다.
주인 어르신, 저 스님한테 시주를 주실 양이면 얼른 주시든가 안 주실 양이면 얼른 다른 데나 가보라고 말할까요?
내가 기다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지치면 알아서 가겠지.
그 중은 계속 나무아미타불만 외며 문 앞에 서 있었다. 이러다가 해가 넘어갈 지경이 되어갔다. 여종은 중이 안쓰럽고 주인 영감도 너무 인색하다는 생각에서인지 이 집에서 살면서 모아놓은 사경 절반을 중에게 바쳐버렸다.
나무관세음보살.
스님은 이렇게 합장을 하고 여종의 사경을 받고서 절로 올라갔다. 스님은 여종에게 감사하다는 말도 하지 않고 이내 절로 와서 부처님에게 그 여종이 잘되게 해달라고 간곡히 기도드렸다. 스님은 하루도 빠짐없이 그 여종이 잘되게 해달라고 부처님께 삼 년을 빌었다. 그리고 그 큰 마을의 큰 부잣집에 사는 마음씨 착한 여종을 찾아가 보았다. 그런데 잘 되어 있을 줄 알았던 여종이 아주 잘못되어 있었다. 한쪽 다리를 절뚝거리며 다니는 것이었다.
아니, 저럴 수가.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는가 말이다. 너무나 충격을 받은 스님은 즉시 절에 올라와서 부처님에게 항의를 하였다.
절름발이가 된 그 불쌍한 여종은 진정 부처님이 만드셨습니까? 제가 잘못 빌어서 그렇습니까? 부처님 말씀 좀 하십시오. 네. 좋습니다. 그 여종이 큰 부자로 잘 살게 해달라고 빌지 않겠습니다. 그저 절름발이 신세나 어서 낫고 껑충껑충 뛰어다니게 하십시오.
그러면서 삼 년을 다시 정성 들여 빌었다. 그런데 스님이 다시 그 부잣집에 찾아가 보니 글쎄 그 처녀가 눈까지 봉사가 되어 있는 것이었다. 스님은 너무 놀라고 기가 막혀서 부처님에게 실망이었다. 아니, 원망스럽고 자신의 노력이 허무하였다.
부처님, 이것이 인과응보입니까? 십 년 사경을 받으신 부처님의 보답이 저 여종에게 다리와 눈, 이중고를 주시는 것입니까? 제가 올리는 이 불공이 부족하여서 노여워서 그러십니까?
스님은 기도한 상대가 너무 참혹하니까 불공을 곱절로 드렸다. 이리하여 또다시 삼 년이 흘렀다. 다시 그 부자 동네에 내려가 보았는데 이것은 또 무엇인고.
아니, 이젠 지문둥이라니.
여종의 온몸에서 진물이 질컥질컥 나는 문둥이 신세가 되어 있었다. 다리에 눈에 이제는 온몸이 다 처참하기 짝이 없었다. 차마 자기가 여기 왔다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데 그 여종이 목탁 소리를 듣고 다가왔다.
스님, 삼 년 만에 또 오셨군요. 제가 전생에 무슨 죄가 그리 많은지. 저는 우리 집 주인이 잘 돌보아 주고 계신답니다.
스님은 눈물을 흘리면서 홀로 절로 돌아왔다. 구 년간 그 고약한 부자 주인이 저 병든 여종을 구원해주고 있었다는 말이 큰 충격이었다. 스님은 더욱 지극정성으로 부처님께 빌었다. 삼 년이 또 흘러 그 시주 시점으로부터 십이 년이 흘렀다.
이제 내려가면 다섯 번째 상면이 되는데 그 여종은 죽었을까?
그런데 스님이 그 부잣집 앞에서 그녀를 보았다. 여태껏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환골탈태를 하여 귀한 부인의 모습이 되어 있었다. 여종은 그 부자 주인을 부모로 모시고 아주 잘 살고 있다고 했다. 스님은 부처님에게 돌아와서 울면서 자기의 깨달음을 아뢰었다. 복을 받는 것은 고생 다음이라는 것을 전생의 죄로 종살이를 하며 살다가도 자신의 공덕으로 결국은 복을 받는다는 인과응보의 이치를 깨달았다. 복도 때가 되어야 받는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